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2차 저차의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옵션도 많은데 가격이 2천만 원 초반대입니다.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19년 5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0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아 더 K9 3.8 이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아주 실속 있게 추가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ambient light와 나파 가죽이 적용되는 프리미엄 컬렉션, 거기다 렉시콘 사운드 DVD 플레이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그게 끝이 아닙니다. 스포티 컬렉션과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거기다 누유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바로 외관 판테라 메탈, 거기다 실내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는 색감까지 좋은 차량 지금부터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0년형 기아 더 K9 3.8 이륜 플래티넘 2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정말 고급스러운 컬러 판테라 메탈입니다. 아주 깨끗한 상품화 거쳤습니다. 자, 한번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라이트입니다. 헤드라이트 보고 계십니다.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요. 양쪽 다 아주 깨끗한 상태. 자, 하단의 앞범퍼 마찬가지로 기스, 스톤 칩 없습니다. 깨끗한 외관 컨디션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전방 그릴 역시나 아주 깨끗합니다. 스포티 컬렉션 추가되어 있죠. 세로형 크롬 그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전방에 레이더 센서판 보이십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어라운드뷰 전방 카메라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본닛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죠. 아주 깨끗한 본닛 상태, 스톤 칩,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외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측면부 마찬가지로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문콕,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깨끗한 판테라 메탈의 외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이중접합 샤원글라스는 기본, 거기다가 썬루프 확인 가능하십니다. 추가 옵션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휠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가 되면 이렇게 19인치 스포티 휠이 적용되는데 휠 너무 깨끗하죠. 자, 보시다시피 스티커 그대로 있죠. 휠 새 겁니다. 아주 깨끗한 휠 상태. 자, 뒷바퀴 마찬가지로 휠 새 겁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상단부 아주 깨끗합니다. 장기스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자, 하단에 리어 램프 뒷범퍼 상태 또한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훌륭한 외관 컨디션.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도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역시나 넓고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입니다. 자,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한 외관 컨디션 확인 가능하십니다. 문콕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컨디션. 거기다 마찬가지로 반대쪽 이쪽 휠도 휠이 새 겁니다. 아주 깨끗한 휠 상태. 거기다가 앞바퀴도 마찬가지겠죠. 휠 상태 깨끗합니다. 자, 오늘의 차량 외관 컨디션 다 살펴드렸습니다. 판테라 메탈의 아주 고급스러운 색감, 거기다 스포티 컬렉션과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고요. 휠 새 겁니다. 휠 기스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 가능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실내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내장재 색상은 브라운입니다. 아주 관리도 쉽죠. 거기다가 색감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자, 거기다 오늘 차량 마찬가지로 실내 클리닝 모두 완료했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어 손잡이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에 ambient light 보이실 거고요. 거기다가 리얼 우드, 거기다가 퀄팅식 가죽 소재 보이시죠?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 추가 옵션 하나 더 있죠. 바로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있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컨디션 보실 수 있고요. 자, 시트 마찬가지로 상태 너무 좋습니다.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는 아주 깔끔한 시트 상태입니다. 손상 오염 없는 깨끗한 상태. 자, 거기다 조수석 마찬가지입니다. 상태 너무너무 좋죠? 깨끗합니다. 자, 시트 하단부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밑으로는 전동식 telescopic, 자, 좌측엔 후측방 경보, 차선 유지 보조장치, 전자 파킹 시스템 확인 가능하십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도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앞좌석과 마찬가지입니다. 퀄팅 가죽 소재의 리얼 우드, 렉시콘 추가 스피커에 ambient light 적용되어 있고요. 옆 창문은 이렇게 수동 sunshade 들어가 있습니다. 커튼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자, 뒷좌석 시트 마찬가지로 퀄팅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좌석과 마찬가지입니다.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뒷좌석 공조 패널도 보겠습니다. 뒷좌석 편의 옵션인 열선 시트 및 전동 리어 커튼, 거기다 DIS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주행거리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17만 1170km입니다. 약 17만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다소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관리를 쭉 해왔던 차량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차 상태 양호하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차 상태 좋습니다. 자, side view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리고 오른쪽 카메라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가죽 손상 없는 아주 깨끗한 깨끗한 핸들 상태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왼쪽에 리모컨도 깨끗하죠. 핸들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보실 수 있고요. 자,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과 긴급제동, 보험료 할인 모두 가능합니다. 자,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정품 터치식 대화면 내비게이션, 거기다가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도 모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에 버튼들도 깔끔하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이 있기 때문에 인터랙티브 무드 조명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에는 앞좌석 기본 옵션인 통풍 열선 시트, 거기다 핸들 열선 또한 보실 수 있고요. 하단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깨끗한 기어 노브. 자, 하단에 drive select와 auto hold, DIS 갖추고 있고요. around view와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 장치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상단으로 올라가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또한 기본입니다. 거기다가 HUD입니다. 운전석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실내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아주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옵션 좋고 가격 착한 상태까지 좋은 아주 아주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2019년 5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0년형 개선형 모델입니다. 기아 더 K9 3.8 이륜 플래티넘 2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보셨다시피 수많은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죠. 자, 먼저 프리미엄 컬렉션, 거기다 렉시콘 사운드, DVD 플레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그게 끝이 아닙니다. 썬루프와 스포티 컬렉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아주 옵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 거기다 누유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색감도 너무 좋죠. 판테라 메탈, 거기다 실내 브라운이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 클리닝부터 휠까지 모든 부분에서 상품화를 끝마친 아주 깨끗한 상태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또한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2,250만 원입니다. 2,250만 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립니다. 탁송거래 또한 가능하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건팀장이었습니다.